카나리아 씨앗으로 다이어트를 하는 법. 카나리아 씨앗에는 지방을 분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영양분이 함유되어 있다. 더 자세하게 알아보자. 카나리아 씨앗에는 신체 기관이 제대로 작동하는 데 필요한 아미노산과 효소가 풍부하다. 오늘은 이러한 씨앗으로 다이어트를 하는 법을 알아보자. 카나리아 씨앗은 지방을 제거하고 콜레스테롤을 낮추며 신진대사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당뇨병과 같은 대사 장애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 지금부터 함께 메모해보자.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카나리아 씨앗의 효능. 카나리아 씨앗에는 다음과 같은 영양분이 함유되어 있다. 리파아제 및 기타 소화 효소. 혈액의 지방세포를 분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 식물성 단백질, 운동 능력을 개선하고 근육량을 늘리는데 도움이 된다. 이뇨 및 해독 성분. 카나리아 씨앗은 체내 독소와 과도한 체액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된다. 항산화 성분. 세포의 대사 작용을 개선하고 활성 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 식이섬유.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포만감을 오랫동안 지속하며 콜레스테롤을 낮춘다. 혈액 순환을 개선하고 셀룰라이트 및 정맥류를 최소화하는 데에도 효과적이다. 카나리아 씨앗은 영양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균형 잡힌 식단을 가꾸는 데큰 도움이 된다. 또한 칼로리 함량이 낮으면서 칼륨 함량 바나나보다 높음이 높다. 카나리아 씨앗 1분의 1컵 112g에는 다음과 같은 영양분이 함유되어 있다. 칼륨 831mg 칼슘 236mg 마그네슘 431mg 엽산 112mg 탄수화물 8mg 단백질 13mg 지방 2mg 카나리아 씨앗으로 다이어트를 하는 법 다이어트가 목적이라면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주스를 만들어 마시는 것이 좋다. 재료 카나리아 씨앗 6큰술 90mg 물 4컵 1L. 만드는 방법 용기에 씨앗을 넣고 하룻밤 동안 불린다. 다음 날 아침에 일어나 씨앗을 걸러낸 뒤물 4컵과 함께 잘 갈아준다. 체에 걸러낸다. 아침에 일어나 공복의 상태에서 1/2컵을 마시고 나머지는 2에서 3차례에 나눠서 섭취하면 된다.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할까? 세모이가 아닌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식용 씨앗을 구해야 한다. 영양가는 비슷하지만, 세모이용에는 사람에게 해로운 실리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이다.